사람이 살아가고자 하는 판이 갈아 껴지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직업이 많이 달라질 것 같은 거예요.
네. 직업의 양태가 거기에서 벌써 바뀌는 게 보여요. 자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 여섯 개 맡아가지고 그거에 따른 수임료를 받으면 그게 회사에서 받는 연봉보다 훨씬 큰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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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봉을 막 일 점 오 배 인상, 두 배 인상 매년 이러고 있어요.
음, 음. 사람이 살아가고자 하는 판이 갈아 껴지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직업이 많이 달라질 것 같은 거예요.
네, 저는 이제 문과인데 저는 또 금융 특화 전공을 했어요. 대학교에서.
음, 음.
월가에 취직하는 게 그냥 가장 높은 목표였거든요.
그랬죠, 옛날에는.
근데 이게 많이 바뀌었죠. 이제 지금 증권사들도 보면 이제 좋은 인력이 잘 안 들어온다.
음.
대안이 많은 거죠. 네이버, 카카오, 심지어 토스, 핀테크 기반 어, 스타트업들로도 많이 가고 직업의 양태가 거기에서 벌써 바뀌는 게 보여요.
아, 음, 음, 음. 아,
근데 이제 거기는 이제 플랫폼들이고 거기가 끝이 아닌 거죠.
그거, 어, 어.
그런 회사들이 입사하는 게 아니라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 거예요.
음,
이 개발자들이.
음, 오케이.
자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 여섯 개 맡아가지고 그거에 따른 수임료를 받으면 그게 회사에서 받는 연봉보다 훨씬 큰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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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발자 연봉을 막 일 점 오 배 인상, 두 배 인상 매년 이러고 있어요.
음, 음,
게임이 돼야 되니까 이게.
오케이. 음,
그러니까 엄청난 집중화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사실상. 직업의 귀천에 따른 집중화가 벌어지고 있고, 그러면 지금 대학 다니는 학생들은 이런 생각을 하겠죠. 내가 지금이라도 코딩 공부를 해야 되나?
음, 음, 음,
저렇게 돈을 많이 버는데 회사에 가기도 쉽고 프리랜서로 일해도 저렇게 일이 많으니까 돈도 잘 벌고.
음,
이 개발자들은요, 컴퓨터로 일을 하잖아요.
음,
퇴근하고 나서는 컴퓨터를 안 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런 사람들은 수공예, 목공예 등등 되게 클래식한 어떤 취미 생활을 되게 즐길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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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서 또 엄청나게 많은 이 인력 수요가 발생하겠죠.
음,
이게 살아있는 느낌이 드는 어떤 그런 사업, 물건 이런 것들에 이 개발자들은 관심을 많이 가져요, 실제로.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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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우리나라 같이 중후장대 산업이 많이 발전했고 그거에 따라서 국가 기관 산업들 그런 것들에 의해서 지디피가 많이 발생하는 나라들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음, 음,
싱가포르가 뭐 금융산업이 전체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나라잖아요.
네, 음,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그 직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경제적인 가치, 또 사회적인 가치, 취미 뭐 이런 걸 통해서 내가 행복의 가치 막 이런 것들조차도 많이 변하는 거죠. 돈을 버는 형태가 바뀌니까.
어디에 소속될 필요가 없다. 네.
음, 저는 내 나이가 몇 살이건 그 어떤 시공간에서도 알면서 살고 싶거든요.
음, 음, 네, 네.
모르면서 사는 건 정말 싫어요. 나이가 팔십이라 할지라도. 내가 사는 시공간이 뭔지는 알고 살아야지.
그렇죠.
그 맨날 가서 뭐 덜덜 떨고 못 누르고. 그래서 내가 요즘에 그 캐치프레이즈가 눌러야 산다. 그냥 계속 누르면 돼.
음, <laughs>
뭐, 뭐 뽀뽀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 책을 읽고 같이 얘기하고 대화하고 이런 게 너무 즐거워요, 사실.
어, 저도 그렇습니다.
아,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시고 웹쓰리 저 뭐야 도대체 막, 어, 뭐, 인터넷도 어렵고 막 다 지금 이것도 없는데, 아니 그리고 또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 그냥 유튜브 세상 이렇게 부르면 편한 걸 굳이 또 웹투라고 또 이렇게 어려운 세상으로 규정을 하고 막 약간 승질 워워워 화내지 마시고, 지금 사실은 우리는 어디쯤엔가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흥미진진하게 영화에서만 봤던 세상이 실물 세상으로 내 눈앞에서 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책 두세 권만 읽어도 알 수 있는 세상을 모르고 지나가지 말자. 꼭 한번 웹 삼 점 공 사용 설명서를 읽으시면 이게 인터넷 사용 설명서가 아니고요. 내 삶의 웹쓰리라는 세상에서 나는 경제활동 어떻게, 공부는 어떻게, 이해는 어떻게, 내 직업은 어떻게, 이런 여러 가지의 변화하는 모습을 이 안에서 캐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백훈종 저자님, 그 제가 읽은 웹쓰리 책 중에서도 정말 어, 너무나 명쾌하고 아주 칼칼한 책입니다. 읽으면 눈이 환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독자들에게 한 말씀.
웹 삼 점 영을 그 내가 꼭 지금 배워야 된다, 지금 반드시 이거를 완벽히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느끼시지는 마시고요.
음.
다가오는 변화에 내가 준비를 한다라는 개념으로 천천히 공부해 보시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음.
가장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이거를 토큰이다, 뭐 아니면은 어, 소유의 인터넷이니까 반드시 뭐 토큰 경제가 필요하다, 그래서 토큰이 주인공이다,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음. 음.
그런 것들은 최대한 배제를 하세요.
음.
그냥 나한테 뭘 팔려고 한다, 내가 뭐 사야 된다, 뭐 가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마케팅이거든요.
오케이. 음. 음. 음.
이 책은 그런 거를 설명드리는 책이 아니라 천천히 한번 이렇게 앞으로 어떤 세상이 다가올까, 나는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드는 내용으로 담았으니까 한번 예, 읽어보시고 공부해 보시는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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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책만 읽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고, 이렇게 약간의 뭐랄까요, 참여?
네,
참여를 해야 이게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제가 택한 방법은 적어도 가상지갑 정도는 만들고 있고, 크립토에 들어가서 막 백서만 있는 데다가 왕, 야 여기 뜬대.
어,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거 하나도 안 사봤거든요. 그냥 약간의, 약간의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갖고 이, 이 생태계를 이해하려고, 그, 그러니까 왜 내가 거기에 그래도 주식이잖아. 주식 하나라도 사놔야 내가 그래도 좀 공부를 더 하잖아요.
그렇죠.
또 그렇게 기업들이 마케팅을 하고 그냥 주는 게 그렇게 많아. 아, 지갑, 지갑만 있으면 담을 주워 담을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laughs> 그렇죠.
그들도 이제 커뮤니티 확보하려고 되게 많이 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받아놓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책을 읽으면서 동시에 조금만 더 우리가 이렇게 어, 뭐랄까 연습할 수 있는 거가 있다면은 가볍게, 그럼 뭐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요?
음. 한번 제 책에 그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그 책에 나와 있는 앱 중에 이제 문 월렛이라는 앱이 있어요.
네. 음, 음, 네.
아까 말씀드린 이제 비관리형 월렛인데요.
아,
제 핸드폰에다가 한번 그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사용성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사용성을 문 원래.
그, 아, 뭐, 뭐지? 딱 되게 들어가면은 어?
어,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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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실 거예요. 왜냐면 로그인 하라는 말도 없고 회원가입하라는 말도 없고 뭐 어쩌라는 거지? 근데 거기다가 이제 제가 그 여러분이 사신, 구매하신 비트코인을 좀 보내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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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내보시면은 이제 거기서부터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그래?
그거에 또 파생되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또 제 책에 나와 있거든요.
음, 네.
기프트 카드도 줄 수 있어요.
음,
비트코인을 담은 기프트 카드를 친구한테 줄 수 있는 거죠.
오케이.
그럼 그 친구는
어. 아니, 비트코인 게 얼마짜리라고 기프트 카드로 줍니까, 그거?
음, 그러니까요. 근데 되게 소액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지금 큐알코드 이거 찍으세요 하면은 바로 가져가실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이제 거기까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오.
아마 한번 써보시면은.
아, 그러면 이게 같은 앱을 까는 사람들끼리 경제 생태계가 훅 만들어지는 거잖아.
아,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앱이 주인공이 아니라 비트코인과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주인공입니다.
아하. 오케이. 이해하면 할수록 재미있는 웹 삼 점 영. 자, 여러분 웹 삼 점 영 흥미진진합니다. 저 이 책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 책 나눔 이벤트를 좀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책의 제목을 알아맞추시면 되는데요. 급가려. 어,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하나가 될 텐데요. 일.
웹 이 점 영 사용설명서,
오케이. 이. 크립토 사용설명서. 삼.
블록체인 사용설명서.
사. 웹 삼 점 영 사용설명서. 과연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어, 제목을 달아주시는 분께는 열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웹 삼 점 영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미래의 계획을 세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